네, 안녕하세요. 이음TV입니다. 네, 이어서 수익을 낸다고 해가지고, 네, 이음TV예요. 오늘은 뭐 코스피 지수가 16% 올랐죠. 네, 어제 미국 주식이 휴장했었는데, 어제 그 워싱턴 그 생일날이라 휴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선물이 또 많이 올라가지고 또 우리나라 지수가 힘을 받으면서 16% 오르고 3163포인트에 마감을 했네요. 코스닥 지수는 좀 내렸어요. 4포인트 내려가지고 977포인트에 마감을 했습니다. 네, 오늘은 뭐 개인이 한 4,200억 정도 매수하고 외국인도 2,300억 정도 매수, 기관만 6,700억 정도를 매도를 했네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네, 개인만 1,850억을 매수하고 외국인하고 기관이 네, 1,000억, 600억 정도를 매도를 했습니다. 네, 업종 차트를 보면은 코스피 지수가 오늘도 양봉으로 끝났죠. 네, 윗꼬리를 약간 줬는데 뭐 아직은 뭐 지수가 살아있고 또 미국 선물도 많이 오르고 또 오늘 저녁에 미국 주식 많이 오르면 네, 지수가 뭐 추가로 네, 이제 최고점 3200포인트를 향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음봉이 나면서 빠진다 그러면은 네, 다시 하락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미국 주식을 잘 보시고 또 내일 또 음봉을 만드느냐 양봉을 만드느냐가 네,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뭐 종목을 보면은 네, 뭐니 뭐니 해도 네, 이디티 네, 이틀째 네, 상한가를 쳤다가 뭐 막판에 조금 상한가가 풀리면서 몇 번 풀렸어요. 상한가 몇 번 풀리다 결국에는 또 막판에 또 풀려가지고 990원, 네, 24% 상승한 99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뭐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결국엔 상한가까지 갔는데, 제가 목표가가 1200원이라고 했죠. 애초에 1200원이라고 했는데, 뭐 오늘 상한가 끝났으면 내일 바로 뭐 1200원까지 가는데 상한가 풀리고 끝났기 때문에 저도 뭐 확답은 못 드리겠네요. 바로 막 갈지. 어떻게든 간에 오늘 전량 뭐 매도를 하라고 했습니다. 뭐 장기로 들고 있으실 분만 들고 계시고, 전량 매도를 하라고 했으니까 나머지 분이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저도 전량 매도를 했고, 오늘 수익률이 60%, 네, 60% 나왔네요. 뭐 600원에 잡으신 분도 있고, 뭐 600원 밑에 500, 뭐 70원, 80원에 잡으신 분도 있으니까 수익률이 상당하죠. 물론 뭐 어제 일부 매도했고 오늘 나머지 다 매도를 했기 때문에 오늘 매도한 거는 수익률이 60%나 됩니다. 네. 제가 좋다고 여러 번 언급을 했고, 네. 다른 것보다 비중을 좀 많이 실으라고 했습니다. 네, 안심 종목은 기다리면 이렇게 대박을 준다고 했잖아요. 대박을. 여러분들이 기다리면은 안심 종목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더블은 기본이라고 했죠. 장기 투자하면은 장기라고 해가지고 뭐 몇 년, 5년, 10년 들고 있는 게 아니고 길어봐야 뭐 5, 6개월, 뭐 7, 8개월이에요. 운이 좋으면 오스테오니 마냥 뭐 한 달도 안 돼서 올라가고, 이것도 한 달도 안 돼가지고 뭐 거의 좀만 가면 더블이잖아요.
네, 오늘 수익 나신 분들은 네, 10% 후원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오늘 또 네, W홀딩 컴퍼니가 올라왔죠. 네, W홀딩 컴퍼니가 이제 꼬리를 들면서 올라오는데 334원에 네, 마감을 했습니다. 네, 아, 300원대도 매수하라겠으니까 아, 내려갈 때는 290원에 매수하신 분도 있고, 뭐 300원에 매수하신 분도 있고, 조금 높게 잡으신 분은 뭐 310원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 이 종목도 뭐 올라갈 일밖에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기다리면 된다겠죠. 네, 400원이나 네, 500원까지 보여지니까 여러분들이 좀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그 뭐니 해도 NK물산이 많이 올라갔어요. NK물산. 오늘 NK물산도 많이 올라가가지고 결국에는 모든 분이 수익권에 왔죠. 네, 추가 매수 안 하신 분도 본전이나 수익권에 다 왔습니다. 제가 700원까지는 갈 거라고 장중에 카톡으로 얘기를 했는데, 내일 뭐 전부 다 수익을 보고 네, 매도를 하면 될 것 같네요. 제가 이 종목은 이디티 마냥 자신감 있게 얘기는 안 했는데, 왜냐면 추천가보다 100원이 떨어졌고 또 추가 매수를 하라겠죠. 제가 510원에 추가 매수를 하라고 했는데, 네, 하신 분은 수익이 났고, 안 하신 분은 네, 이제 수익이 이제 많이 안 났습니다. 네, 좀 나신 분도 있고, 올라갈 때 또, 네, 추격 매수 하신 분은 네, 인자, 네, 본전이 왔고, 또, 추가 매수 하신 분은 수익이 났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라는 대로만 하면 다 수익이 나요. 하라는 대로 안 하고 여러분들이 그 뇌동매매를 하고 본인 의향대로 하는 분들은 수익이 좀 덜 납니다. 네, 결국에는 올라가지고 이 종목도 네, 뭐 1,000원까지 갈지 몰라요. 그거는 제가 이디티 마냥 목표가를 딱 설정해가지고 약간 어려운 종목인데 그 제가 목표가 설정을 안 했거든요. 그 목표가가 딱 오는 종목이 있는가 하면은 잘 안 오는 종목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에 분할로 매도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리고 신화콘테 오늘 아침에 매수하라고 했는데 오늘 또 신화콘테도 VI가 걸리면서 3,500원까지 올라갔었죠. 목표가는 4,000원까지 갈 거라고 했는데 3,500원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결국엔 3,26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3,055원, 네, 3,100원 아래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으면 네, 또 수익이 오늘 장중에는 10%, 15%까지 수익이 났네요. 네, 그리고 여러분 안심 종목 미래 ING가 상한가를 쳤죠. 네, 결국엔 대박을 주잖아요. 대박을. 네, 저번에 여기서 매도는 했지만 눌림목을 주고 결국엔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미래 ING. 네, 300원, 네, 300원대 잡으라고 해가지고 한동안 안 가서 애를 먹이다가 올라갈 때 결국에는 매도를 시켰는데 눌림목을 주고 오늘 뭐 대박이 났네요. 오늘 상한가를 쳤으니까 내일 뭐 거의 뭐 7, 800원까지 네, 올라갈 것 같습니다. 결국 더블이잖아요. 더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오래 기다리면은 더블을 줍니다. 안심종목은 더블을. 네, 다 수익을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내를 갖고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주식은 여러분들이 급하면 안 된다겠죠. 네.
오늘 뭐 이디티로 수익을 많이 내셔가지고 또 돈을 벌었다고 또 교육 신청하신 분도 있고, 여러분들은 뭐 제가 주는 종목으로 벌어서 교육 신청하는 거고, 교육도 그냥 받고, 네, 꽁 먹고 알 먹고 그렇잖아요. 대한민국에 이런 데 없다고 했잖아요. 네, 유튜브에서 진짜 전문가는 진짜 찾기가 힘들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뜬구름 잡는 그런 얘기만 하고, 그런 데서는 백날 여러분들이 들어봐야, 네, 여러분들 실력이 늘질 않아요. 그 습관만 잘못 들여가지고 베리는 겁니다. 베리는 거예요. 그리고 세쿠닉스가, 네, 오늘 10,000원을 돌파를 했네요. 어제 카톡으로 9,100원에 네, 매수를 했는데, 꼭 빠질 것 같아가지고 매도를 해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제가 10,000원 넘어가면 매도하라고 했는데 오늘 10,000원이 넘어갔습니다. 어제 카톡으로 물어보신 분은 내일 매도를 하면 11,000원까지 갈 수도 있으니까 오늘 미국 주식 오르면 내일 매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고점에 잡아놓으면 약간 불안한 건 있어요. 여러분들이 불안한 건 있는데, 그래도 눌림목 줄 때 제가 잡으라고 했는데, 그래도 그분이 눌림목 줄 때 잘 들어갔어요. 항상 이렇게 눌림목 줄 때 들어가라고 했는데, 눌림목 줄 때 들어가니까 수익이 나잖아요. 네. 이 종목도 15,000원까지는 제가 보인다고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장만 유지가 된다면 최고가가 35,000원, 그러니까 최하 15,000원. 제가 얘기하는 가격대는 최저가를 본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장만 좋으면 15,000원까지 네, 보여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눌림목을 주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매수를 하면 되는 거예요. 원래 제가 이 종목은 뭐 4,500원, 5,000원 할 때 추천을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뭐 더블이 더 갔어요. 더블이 더 갔기 때문에 약간 부담이 되는 가격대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매수하면 안 되고, 네, 이런 건 소액으로 들어가야 돼요. 밑에 있을 때는 좀 많이 매수해서 장기 투자하면 되지만, 일단 더블이 왔기 때문에 이런 데에서 무리하게 투자를 하면 안 됩니다. 네, 이번 주 토요일 날하고 일요일 날 오프라인 교육이 있죠. 네, 토요일 날은 다 찾고 일요일 날 자리가 두세 개 있는데, 오늘 뭐 신청하신 분은 3월 달에 받는다고 해가지고 자리가 계속 있습니다. 네, 2월 달에는 시간이 없다 해가지고 3월 달에 신청을 했네요. 여러분들도 주식을 배우고 해야지. 네, 오늘 HLB 봤죠? HLB. 네, 그 HLB 좀 있으면 얘기할 건데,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에 실패를 하게 됩니다. 네, 안심 종목은 뭐 다른 것도 오늘 다 많이 올라간 종목이 많이 있는데, 네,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HLB, 네, HLB를 한번 보겠습니다. HLB는 아까 하한가를 강하게 쳤다가 장중에 악재가 떴죠. 네, 제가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9만원 밑에 9만원 밑에서 네, 매수를 하면은 10만원까지 1년 동안, 네, 1년 동안 수익을 계속 줬죠. 10번도 더 줬어요. 10번도. 그렇지만 결국에는 방향성을 잡을 거라겠죠. 네, 밑으로 잡을 확률이 높다겠습니다. 악재가 떠가지고 위보다는 밑에라고 분명히 제가 얘기를 몇 번 했어요. 밑으로 갈 확률이 높다고. 결국에는 악재가 떠가지고 밑으로 하한가는 면했지만 상당히 많이 빠져 끝났죠. 네, 27%. 장중에는 좀 하한가가 풀리면서 하한가가 뭐 300만 주가 넘어가지고 저는 안 풀릴 줄 알았거든요. 그 정도면은 엄청난 건데 뭐 거래량이 뭐 3천만 주나 터졌어요. 3천만 주나. 개미들이 얼마나 여기에 지금 많이 물려있는 건지 어마어마한 겁니다. 개미만 물려있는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세력도 물려있는데 그 세력이 똘똘한 세력이 아니고 네, 초보 세력 있죠. 이 세력도 고수가 있고 하수가 있어요. 네, 네. 아, 그런 분들이 물려있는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이 하한가 쳤다가 하한가가 풀렸어요. 풀리면서 장중에는 거의 뭐 8만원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하한가에 잡아가지고 8만원대 패대기 친 사람들은 본전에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모르는 개미들은 이제 올라가니까 야 그래 내 HLB다 해가면서 또 올라갈 때 또 매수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네, 저는 그렇게 봤거든요. 이 세력은 돈이 많기 때문에 하한가 치면 끌어올려야 하한가에 매수를 해가지고 그럼 평균 단가가 절반으로 툭 떨어지잖아요. 그럼 절반까지 끌어올려가지고 좀 패대기 치면 본전에 나옵니다. 본전에 나올 수가 있어. 근데 개미들은 아이고 그래도 HLB인가 보다 하고서는 막 또 추격 매수를 하죠. 또 물리는 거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네. 만에 하나 또 뭐 9만 원까지 갈 수도 있고 뭐 10만 원까지 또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네, 저도 정확하게는 몰라요. 단 안 좋다는 건 알고 있죠. 안 좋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주식을 알고 하면은 이디티 보세요. 상한가 두 번씩 먹고 뭐 성한 뭐 3배, 단기적으로 4배, 뭐 오스테온 더블가, 미래아이엔지도 벌써 더블 갔죠. 네. 다 수익이잖아요. 전부 다. 뭐 주식을 이렇게 어렵게 합니까? 머리 아프게. 쉽게 해야지. 네, 제가 HLB 팔아가지고 KPX 생명과학을 사라고 KPX 생명과학 5, 6천원 할 때 얼마나 얘기를 했습니까? 네, 결국에는 35,000원까지 갔다가 지금도 9,000원이네요. 지금도. 이런 식으로 좋은 종목을 사야지 여러분들이 주식에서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KPX 생명과학. 이런 거를 갈아타라고 5,000원 할 때 제가 엄청나게 얘기를 했습니다. 장기 투자하려면 이런 걸 해야 된다. HLB를 하는 게 아니라 35,000원까지 갔다가 34,000원 찍고 지금도 9,000원이잖아요. 지금도. 네, 몇 배? 7배가 갔어요. 7배가. 7배가 5, 7, 35 거의 네, 700%가 올라갔습니다. 700%가. 이 종목뿐만 아니라 제가 얘기한 제약주는 최하 더블 3배, 4배, 5배, 7배, 10배, 10배까지 갔죠. 우리바이오는 10배, 서울제약은 더블. 더블이 아니라 두 더블 갔죠. 서울제약도 두 더블. 안 간 게 없어요. 안 간 게.
여러분들 제약주를 사더라도 좋은 걸 사라고 했잖아요. 좋은 거를. 네. 안 좋은 거 사면은 벼락을 맞는 거예요. 벼락을. 악재가 뜨는 거고. 파루도 오늘 하한가를 쳐버렸잖아요. 파루. 네. 파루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안 좋은 주식인데 결국에는 오늘 하한가를 쳤습니다. 파루. 근데 관리 종목 지정 상장 폐지 사유가 발생하면서 하한가로 꽂았으니까 내일도 많이 빠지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안심 종목이 아닌, 네, 불안한 종목을 들고 있으면 이런 식으로 벼락을 맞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은 것도 잘못하면 재수 없으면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 안 좋은 종목은 뭐 틀림없이 악재가 뜨게 돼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을 알고 하라는 겁니다. 알고. 근데 여러분들이 주식을 모르면은 대형주 가지고 하라겠죠. 대형주. 네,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거 가지고 하면 뭐 이렇게 하한가 맞을 일도 없고, 뭐 빠지더라도 기다리면 뭐 1년이고 2년이고 기다리면 또 본전 오고 수익도 날 수 있고, 그런데 안 좋은 개별주 가지고 가면 여러분들이 본전도 안 오고 또 상장 폐지도 당하고 여러 가지로 머리 아플 일이 생기니까 여러분들이 주식을 모를 때는, 네, 그 대형주 삼성전자 가지고 하는 게 좋습니다. 네, 하이닉스나 현대차 이런 거 가지고 하는 게 좋고, 주식을 알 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네, 중소형주가 좋다겠죠. 그러면 이디티 마냥 상한가 두 번도 먹을 수 있고, 네, 그리고 미래아이엔지 마냥, 네, 더블도 먹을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EDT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은 후원을 조금 해주면, 네, 좋겠습니다. 제가 또 이거 EDT를 유튜브에도 공개를 안 하다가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보답을 해야 돼요. 그래야 제가 또 이런 종목을 또 발굴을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또 공개를 합니다. 근데 뭐 여러분들 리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뭐 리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문의를 하시고, 우리 교육을 받고 네, 제대로 주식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도, 네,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뭐 주식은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겠어요. 여러분들한테 종목 뭐 백날 얘기해봐야 엉뚱한 종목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 보면은 제가 주는 종목 안 사고, 그 HLB도 보니까 또 몇 분도 갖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사지 말라고 방송에서는 제가 언급을 했지만 사지는 말라고 했잖아요. 사지는. 뭐 워낙 들고 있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HLB를 언급을 하긴 하는데, 그걸 안 하면은 조회수가 없어요. 별로 안 나와요. 그걸 하면은 조회수가 더블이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개미들이 많이 물려있다는 겁니다. HLB에. 오늘 보니까 막 하한가가 300만 주가 넘던데 돈이 얼마예요 그게 계산해 보니까 몇천억이에요. 몇천억.
그러니까 제가 안심 종목이라고 사라고 하는 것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됩니다. 안심 종목 아닌 거는 여러분들이 매수하면은 수익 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물론 뭐 단기적으로는 수익이 낼 수가 있지만 결국에는 뭐 당하게 돼 있습니다. 태평양물산도 보세요. 어제 매수 타켓 왔다 했는데 오늘 올라갔잖아요. 네. 비록 뭐 45원이 올라가도 올라갔잖아요. 오늘 잡았으면은. 근데 여러분들도 앞으로는 주식을 제대로 알고 네, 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방송 이만 마치고 내일 아침 방송에 뵙겠습니다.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여러분들 전화나 카톡으로 네, 문자나 이런 걸로 문의를 하시면은 제가 뭐 다른 거 몰라도 주식만큼은 누구 못지않게 네, 잘하고 있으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첫 방송, 유튜브 첫 방송에 주식은 마스터했다고. 네, 그만큼 주식의 수익도 많이 내봤고 종목을 빤히 보고 있기 때문에 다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의를 하면 됩니다. 뭐 전부는 몰라도 네, 거의 뭐 제가 다 맞추잖아요. 제가 악재 뜬다는 건 악재 뜨고 상패 당한다는 건 상패 당하고 더블 간다는 건 더블 가고 네, 다 그렇잖아요. 네, 그만큼 많이 알고 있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문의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이만 방송 마치고 네, 네, 아침 방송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TV였습니다.